아,
오지환 선수 대 최원영 선수.
아, 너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카모아 모델 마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또 이렇게 뵙게 됐네요.
네, 오랜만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요. 오늘 이렇게 야구 유니폼 입으셨는데 왜 여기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아, 오늘 잠실 경기 야구장 가려고 했었는데요. 오늘 비가 많이 와서 경기가 취소됐어요.
아쉬움을 조금 덮어버리고 마오님이 얼마나 한국 야구에 진심인지 인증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어디 팬이라고 하셨죠?
저 엘지 트윈스요.
엘지 트윈스시죠?
네.
엘지 트윈스 찐팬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조금 자신감이 부족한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신감 있어요.
자신감 있으세요?
네.
한번 찐팬 인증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네. 하이. 일단은 오늘 요새 콜라보 했던 키티 유니폼 입고 왔어요. 귀엽죠? 이것도요. 귀엽죠? <laughs> 그리고 또 다 갖고 왔는데요. 아, 저번에 소개 안 했던 거 다 갖고 왔는데 이번에 키티 하나 더 있어요. 유니폼. 너무 예쁘지 않아요? 홍창기. 귀엽죠, 그것도. 이거는 <laughs> 귀엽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 머리띠인데 귀엽죠? <laughs> 홍창기, 대창기. 네. 네.
엘지 트윈스 찐팬이 맞으신 것 같은데요.
예.
그래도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엘지 트윈스 찐팬 퀴즈를 준비해 왔습니다.
와.
준비되셨나요?
네. 화이팅. 정답.
땡!
<laughs>
네, 첫 번째 문제는 응원가 맞추기입니다.
네. 오, 재밌겠다.
근데 응원가를 다 들려드리진 않을 거예요.
네.
전주 부분만 짧게 들려드릴 거거든요.
네.
듣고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아, 응원가는 뭐 다 거의 다 알아요.
먼저 첫 번째 문제 가보겠습니다.
네, 네. 아이, 와우.
네,
반짝이 한타 한타 나려 혼짝이 반짝이 한타 나려 버려라.
정답!
예.
홍창기 응원가입니다.
아, 그 정도는 뭐. 한타 한타 나려 혼짝이 반짝이 한타 나려 버려라. 반짝이 한타 한타 나려 혼짝이 그저 엘지의 승리를 위해. 와!
너무 쉬웠죠?
네, 너무 좋아요.
박동원이요. <laughs>
정답! 세 번째 문제 한번 가볼게요.
네. 홍창기 따따 뚜루루루루루 홍창기 안따 뚜루루루루루 홍창기 안따 따라라라라라 홍창기 안따. 에, 누구 그런 거 아니지 않아요? 그쵸? 그거 했을 때 뭐라고 해야 되나?
어떤 걸 했을 때 하는 아- 응원가일까요?
정답 안따. 안? 에? <laughs> 안따예요? 안따 송구예요?
안타 응원가?
네.
정답입니다.
아야!
공용 안타 응원가예요.
어, 오, 오, 다행이, 다행.
네 번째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에? 그런 거 있었나? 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저 안에서. 뭐지? 뭐예요?
엘지트윈스 응원가가 아니에요.
아, 뭐예요, 그러면?
이거는 저희 카모아가 이번에, <laughs> 이번에 씨엠송이 나왔어요.
아, 뭐야! 어? 오, 진짜요?
네.
와, 축하해요. 듣고 싶어요.
렌트카는 카모아. 호텔까지 카모아. 제주에서 일본까지, 유럽에서 미국까지, 호텔도 렌트도 여행은 카모아.
오.
렌트카는 카모아.
<laughs>
여행 카모아.
와! 뭔가 그 춤 같은 거 없어요? <laughs> 만들어야겠다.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오. 그거 그 하스리 하에지 에지 스리 위해 다 함께 외쳐라.
여섯 글자입니다.
여섯 글자요?
네.
아, 뭐였지? 사랑한다 에지?
조금만 더 들려드릴게요.
외쳐라 물소 에지 사스리 하라 에지 에지 승리 위해 다 함께 외쳐라.
네, 여기까지. 땡!
아! 서울!
서울의 아리랑 나와 있어서
근데 제목은 몰랐어요. 저는 <laughs> 노래만 알고.
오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따, 야따.
이건 저의 실수도 있으니까.
아니, 아니에요.
총 다섯 문제 진행했는데요.
네.
총 사십오 점으로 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 네, 뭐. 네.
두 번째는 엘지 팬이라면 누구라도 알고 있는 기본 상식 퀴즈입니다.
아, 아, 어려울 것 같은데.
여기서는 찬스를 한번 드릴 거예요.
네.
두 가지 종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네.
첫 번째는 LG트윈스 팬 친구한테 전화를 걸 수 있는 전화 찬스.
네.
두 번째는 여기 옆에 계신 이사님의 찬스를 쓰시면 됩니다.
네.
네, 첫 번째, LG트윈스 홈 경기가 있는 날 경기 종료 후 선수들이 주로 식사를 하는 곳은?
어?
최근에 LG트윈스 유튜브에도 나왔습니다.
알아요. 고깃집이죠. 정답, 고박사.
정답!
와!
알고 계셨네요.
네, 맞아요. 오늘 경기 보러 갔었으면 원래는 끝나고 나서 거기서 밥을 먹으려고 생각했었거든요.
네, 이제 두 번째 문제 드릴게요.
네.
LG트윈스 잠실 야구장이 구다, 구장에 들어온 연도는 몇 년도일까요? 그리고 그 전에는 어디에 있었는지까지.
들어온 연도는 그거는 원래 천구백사십, 아, 천구백사십이 아니야. <laughs> 너무 오래됐다. 원래는 그쪽이었죠. 그쪽이요. 그쪽이었나? 그쪽이었어요? <laughs>
찬스 한번 쓰시겠어요?
네, 찬스 한번 쓸게요.
어떤 찬스를 쓰실?
이사님 찬스! 하이!
일본인들이 쇼핑하러 많이 가는 곳, 닭 한 마리 먹으러 가는 곳.
아, 정답! 동대문! 아,
합쳐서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연도랑 어디 야구장까지.
네. LG트윈스 잠실 야구장 구장에 들어온 연도는 팔십이 년도고, 전에 있, 있었던 거는 동대문 야구장.
정답!
와! 어렵다.
이번 기본 상식 퀴즈도 이십 점 만점에 전체 다 맞추셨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laughs>
밸런스 퀴즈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네.
마오님의 트윈스 팬 성향을 알아볼 수 있는 게임인데요.
네.
음식으로 따지면 떡볶이, 피자, 하나, 둘, 셋 이런 거예요.
떡볶이. <laughs> 네.
한번 진행해 볼게요. 우승은 못해도 두산에만 이긴다. 우승은 하는데 두산에만 진다.
우승 못해도 두산에만, 아, 우승하는데 두산에만 진다.
와! 그 선택을 하신 이유는?
일단 우승하고 싶어요. <laughs>
지금 현재 몇 위시죠?
저 지금 일, 일이죠. 지금 하나가 일이에요.
아.
근데 게임자가 많이 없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두산에게만 지면 좀 자존심이 상하지 않을까요?
아, 어차피 뭐 서울 엘지니까요.
여기 두산베어스 팬.
<laughs> 두산.
감독님도 두산베어스 팬이시죠?
아, 진짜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음 문제 가볼게요.
네.
경기가 지고 있지만 내가 좋아하는 선수 응원가가 나온다. 이기고 있지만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나오지 않는다.
아, 저는 하, 경기가 지고 있지만 내가 좋아하는 선수 응원가가 나온다가 좋아요. <laughs> 맞아요. 지금 다쳐가지고 못 나와요. 그리고 그 경기 보러 갔는데 눈앞에서 봤어요, 다.
그 경기 현장에 계셨던 거예요, 직관을?
네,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겼지만 그냥 저도 난 저는 홍창기 선수가 안 다치는 걸 원했어요.
홍창기 선수가 보실진 모르겠지만 혹시 카메라를 보고 한번.
네. 아, 부끄러워, 어떡해. 네, 안녕하세요, 홍창기 선수. 저 나가이마오라고 합니다. 저 작년에부터 홍창기 선수 너무 팬이가지고 다 마킹도 다 홍창기 선수예요. 빨리 나와가지고 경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사랑해요!
마지막은 약간 마오님과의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네.
엘지 트윈스에서 시구하기, 모델 커리어 정상 찍기. 네.
저 엘지 트윈스에서 시구하기예요.
오, 이상님. <laughs>
<laughs> 언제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꼭 하고 싶어요.
어, 이제 어느 정도 트윈스에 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니까 트윈스에 대해 좀 물들으신 것 같습니다.
네.
트윈스 팬 인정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저희 여기서 끝내기는 좀 아쉬우니까 보너스로 좀 특별한 걸 진행해볼까 해요.
네.
바로 이상형 월드컵입니다. 아, 근데 너무 예정된 사람이 우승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십육 강으로 준비했고요.
네. 아.
오지환 선수 대 최원영 선수.
아. 저 오지환 선수예요.
오지환 선수 고르신 이유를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근데 원래 너무 잘생기고 잘하니까 저는 오지환 선수 응원가도 좋아해가지고.
문보경 선수 대 김영우 선수.
<laughs> 미사연인 거죠?
이상형입니다.
음, 저 김효원 선수요. 아, 근데 문보경 선수는 잠실의 차은우라고 하잖아요. 아, 근데 네, 잘생겨서.
이주헌 선수 대 오스틴 선수.
아, 네. 저 오스틴.
그 다음 홍창기 선수 대 신민재 선수.
네, 홍창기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말.
<laughs>
이영빈 선수 대 임찬규 선수.
저 임찬규 선수.
임찬규 선수를 고르신 이유는?
일단은 너무 잘하잖아요, 지금. 잘해서 뭔가 조금 더 멋있게 보이고 원래 그런 얼굴 좀 좋아해요. 네.
어... 박동원 선수 대 백승현 선수.
<laughs> 저 백승현 선수. 박동원 선수도 너무 좋아요. 홈런 많이 치고.
백승현 선수가 엘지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세요?
저 투, 투수.
아...
잘생겨요.
손주영 선수 대 김현수 선수.
<laughs> 저 손주영 선수요. 오늘 누구지? 선발 누구지? 하면 손주영 선수라고.
그럼 손주영 선수가 보통 나왔을 때 아, 오늘 경기는 약간 이기겠구나.
네.
박해민 선수 대 구본혁 선수.
저 그거 할게요.
이유는?
뭔가 귀엽게 생겼어요. 아까도 그 오기 전에 말했었거든요. 저 구본혁 선수 요새 좋아한다 그런 말도 했었어요.
오, 십육 강 종료입니다.
아, 네.
팔 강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지환 선수 대 임찬규 선수.
임찬규 선수.
구본혁 선수 대 김영우 선수.
저 구본혁.
빠르게 넘어갈게요.
네.
백승현 선수 대 오스틴 선수.
백승현.
제가 엘지트윈스 이상형 월드컵이란 게 있더라고요.
오, 진짜요?
사이트가.
오.
봤는데 오스틴 선수가 일 위였어요.
어?
역대급으로.
오, 진짜요? 저는 백승현 투수가 그 나오면 너무 좋아요.
다음 홍창기 선수 대 손주영 선수.
자, 홍창기 선수. 면 창규.
잠시 집계 중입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가보겠습니다.
네.
홍창기 선수 대 임찬규 선수.
아, 어렵게 했네요. 저 임찬규예요. 그냥 최 선수가 홍창기 선수고 얼굴만 보면 임찬규 선수예요. 아, 어떡해.
홍창기 선수한테 한마디 부탁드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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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려, 어렵다.
구본혁 선수 대 백승현 선수.
백승현이요.
지금 저희가 예측하고 있는 결과가 다 달라지고 있어요.
진짜요?
결승입니다.
아,
좀 고민할 시간을 드릴까요? 백승현 선수 대 임찬규 선수.
아, 너무. 임찬규 선수요?
와.
마오님의 이상형 월드컵 일 위였습니다.
네, 맞아요. 홍창기 선수라고 생각했죠.
네, 당연히 모든 유니폼이 다 홍창기 선수시니까.
사실은 처음에 마킹 살 때 임찬규 선수 샀어요.
오!
샀는데 경기 보다가 그거 아직 마킹 안 했어요. 그때 어디서 하는지 몰-, 몰랐으니까 경기 보다가 홍창기 선수로 백 퍼센트 바꿔가지고.
잘하는 모습에 반해서.
네.
네, 오늘 이렇게 엘지 트윈스에 관한 탐구생활 찐팬 퀴즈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네. 네.
오늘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런 게임 처음 해, 해서 너무 재밌었고 역사 뭔가 그런 엘지 트윈스에 대해 조금 더 공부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경기장 가게 해주세요. 가고 싶어요. 진짜. 시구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 나올까나? 오지환? 사 번은 문보경 선수잖아요?
아직 서울이죠?
그렇죠. 아직, 아직 서울이니까요. 아니, 괜찮을 것 같아요.
렌트카는 카모아. 호텔까지 카모아. 제주에서 일본까지 유럽에서 미국까지 호텔도 렌트도.